오늘 새벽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다라는 그러한 의미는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성경에 기록하신 대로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리스도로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선언하는 것이 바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겁니다. 왕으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보며 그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로부터 또한 이곳저곳에서 그 예루살렘으로 함께하던 그 많은 사람들은 그 자신의 옷을 벗어서 그 길에 깔고 또한 나뭇가지들을 거기에 쭉 늘어놓으며 호산나 호산나라고 그들은 외쳤습니다. 이 호산나라는 의미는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우리를 지금 구원하여 주십시오. 그러한 구원을 담은 그들의 기쁨의 찬양이자 또한 기도가 바로 호산나라는 그러한 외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예수님께서 호산나라는 외침 속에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으나 예수님께서는 환영받지 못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예루살렘에 환영하는 이 인파들을 포함하여서 또한 예루살렘에서 기대하고 있는 그 사람들은 예수님께 대한 다른 생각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특별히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 대한 적대적인 마음을 갖고 예수님을 죽이고자까지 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나타내주는 사건이 바로 무화과 나무를 예수님께서 저주하시는 겁니다. 아직 무화과의 때가 아니지만 잎이 무성한 그 무화과 나무를 보시며 예수님께서 그 열매가 없음으로 인하여서 무화과 때가 아님에도, 무화과 열매의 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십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그 무화과 나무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상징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예루살렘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잎만 무성한 것이 바로 이스라엘과 또한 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또한 그러한 상황에 있는 것이 바로 이 이스라엘이죠.
그리고 그러한 상황을 보시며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성전에서 그들이 많은 재물을 팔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겠다라고 제사를 드리겠다라고 그 재물을 팔고 돈을 팔고 있지만, 그러나 그들의 행동은 모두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와 같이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알아보지 못하고 오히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하는 그들의 모습들, 예배들을 받으셔야 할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무관심한 그러한 모습들, 그게 바로 이스라엘의 모습이고, 그러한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는 분노하시며 화를 내시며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이어서 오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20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아침에 일어나셨어요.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에 오신 지 이제 예루살렘에서 이틀을 지내신 겁니다. 첫째 날은 무엇을 하시냐면 나귀를 타고 들어가신 거고요. 둘째 날은 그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의 청결의 사건을 하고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시고요. 세 번째 날 하시는 것이 그 세 번째 날이 밝아서 이 화요일이 되어서 예수님께서 아침에 일어나셔서 이제 행하시는 겁니다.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이 화요일 날 세 번째 날 예수님이 이렇게 걸어가실 때에 무엇을 발견했냐 하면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제자 중에 베드로가 어제 예수님께서 그 무화과 나무를 향하여서 저주한 것인 것이 생각이 나서 예수님께 말합니다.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이나 성전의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말씀하지 않으세요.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22절에서부터 우리 24절까지의 말씀, 우리 그 이후의 말씀을 보면 먼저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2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라. 이 뿌리째 마른 이 무화과 나무를 보시면서 이 베드로의 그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라고 베드로는 이야기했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을 믿으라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을 때 무엇을 통해서 믿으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만약 이 산더러 들려서 바다에 던져지리라 하면 그 말하는 그대로 이루어질 줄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답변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하나님을 믿음으로 너희가 의심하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24절 말씀 보면 기도하라는 겁니다. 다시 이걸 설명해 주신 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그대로 되리라고 말씀하세요. 말씀하십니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고 분명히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진리를 알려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더 이상 이전과 같이 구약시대와 같이 예루살렘의 성전의 제사를 통하여서 성전을 통한 법이 아니라 율법의 법이 아니라 믿음의 법으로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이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에 우리가 기도를 할 때 들어주시는 그 법이 세워졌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게 새로운 법이 이루어졌기 때문이에요. 믿음의 법이 성도들에게 세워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성도들이 행해야 될 참된 일은 다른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전과 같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제물을 드리면서 두려운 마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믿음으로 받을 줄을 믿고 기도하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가 마른 것처럼 너희가 믿고 이렇게 기도하면 무화과나무도 마리라는 것이 예수님의 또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도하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무엇이겠습니까? 이게 너무나도 중요하죠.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속 제물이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5절과 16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히브리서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히브리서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과 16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과 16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법이 성도에게 세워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을 믿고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놀라운 진리의 말씀이죠. 이전에는 그 성전의 법을 의지하여서 나아갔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성전의 법을 의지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루어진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새로운 믿음의 법으로 구원을 얻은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어떠한 삶의 열매가 맺혀져야 되겠습니까? 오늘 그것을 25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24절과 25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입니다. 앞에서 이 산더러 들려져서 뭐 바다에 던져지라고 기도하는 많은 그 기도의 제목들이 무엇이겠습니까? 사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그러한 여러 가지 풀려지지 않는 기도의 제목들, 때로는 원망하는 것들, 우리의 여러 가지 마음에 원통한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겠습니까? 때로는 원한을 가지고도 나오죠. 이 사람이 나를 이렇게 괴롭히고 있습니다. 나를 이렇게 사회가 나를 억압하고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기도하는 성도들을 향해서 뭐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용서하라고 말씀하세요. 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하지만 하나님께 우리가 용서를 받을 수 있다는 그 조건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본질적으로 우리는 용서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가 용서가 가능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로 거듭나고 완전한 새로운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게 되면 우리의 성향이 바뀌게 되며 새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여전히 우리의 마음의 한켠에서는 용서할 수 없는 그러한 것들도 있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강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에 의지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용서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믿음의 법으로 변하게 된 성도들에게 나오는 그 믿음의 열매입니다. 열매이죠. 우리가 용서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나오는 그 특징이자 열매가 바로 용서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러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이러한 믿음의 열매들이 우리 가운데 맺혀지고 있습니까? 용서는 구원받은 성도 가운데 맺혀져야 하는 열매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음에도 용서를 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잎만 무성한 나무와 같음을 또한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우리의 억울함을 어떻게 풀 수가 있겠습니까? 다른 게 아니죠. 우리의 그 원수 갚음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우리 자주 제가 이 원수 갚음에 대하여 말씀하는 그 로마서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로마서 12장 19절에서부터 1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라고 로마서 말씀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여 줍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영혼을 위하여서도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원수를 갚지도 못하면서 그 사람을 미워하기만 한다면 우리의 영혼이 망가져 버리지 않습니까? 그렇게 원수 갚음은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이것이 바로 성도가 맺어야 되는 그러한 열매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뿌리째 마른 무화과 나무와 같은 그러한 종교적인 열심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붙잡는 성도들의 삶의 방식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믿고 살아가십시오. 우리를 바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습니다. 우리 또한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러한 무화과나무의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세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을 때 이번에 성전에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성전에 가시니까 그 성전에 가셨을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다짜고짜 예수님께 말하기 시작해요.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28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였느냐? 누가 도대체 너에게 이런 일할 권위를 너에게 주었느냐라고 따지기 시작합니다. 왜 이들이 이렇게 예수님께 말하겠습니까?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앞에서 예수님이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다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을 다 엎으시는 것들을 우리가 앞에서 말씀을 보았었는데 도대체 그렇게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성전 청결의 그 일이 무슨 권위로, 누구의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은 그것에 대하여서 예수님께 따지러 온 것이죠. 도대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고 있느냐.
그리고 이들이 이렇게 자신있게 예수님께 말하는 이유는 바로 자신들이 이 성전에서 그러한 권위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지금 이렇게 와 있는 이 사람들은, 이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산헤드린 공회의 그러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70명의 사람들로 구성된 그 시대 최고의 종교 지도자들이자 권력자들이었던 그 사람들 중에 대표가 와서 예수님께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이 재물을 팔 수 있도록 권한을 주었는데 도대체 너가 무슨 권위로 그러한 것을 막았느냐라고 예수님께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생각하기에 그들이 허가한 성전 장사권을 뒤엎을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모르는 한 가지의 것이 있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이 성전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삼위 하나님의 성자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이 성전의 참된 주인이십니다. 그런데 이들은 예수님께 와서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고 있는지 예수님께 지금 따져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바로 앞에서 보았던 뿌리까지 말라버린 무화과 나무의 그러한 중심적인 사람들이죠. 이들은 성전의 권위자들이자 권위이자 또한 유대교의 지도자라고 하지만 예수님을 모르고 있고 하나님이 보내신 그 아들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들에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답변하십니까? 예수님은 이들의 그 질문에 대하여서 누구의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는지 직접 답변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이 답변하시는 것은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답변하십니까? 질문으로서 그들에게 답변하세요. 우리 30절 말씀을 보면, 우리 29절 30절 말씀 보면, 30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오히려 질문하시죠. 뭐라고 질문하십니까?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이 시대에는 랍비가 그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질문함으로써 가르치는 것도 그 방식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질문은 그들이 받아들이기에 그냥 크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러나 이 질문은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큰 고민을 안겨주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31절과 32절 말씀 보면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죠. 이들이 그 예수님의 질문에 대해서 막 의논하기 시작합니다. 왜 의논합니까? 만약 하늘로부터라 하면 왜 세례 요한을 믿지 않았느냐라고 이 예수가 말할 것이고, 만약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선지자로 여기기 때문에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해서 그렇게 말하기를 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대답하는 그 대답은 무엇입니까? 우리 뒤에 말씀해 보게 되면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고 그들은 대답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한다. 우리가 알지 못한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시는 것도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의 질문이 생깁니다. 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세례로 이들에게 질문을 하셨을까요? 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인지 땅으로부터인지를 질문하셨을까요? 이것은 단순히 세례 요한을 믿느냐 안 믿느냐 그것을 질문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세례 요한의 그 세례 시에 있었던 일을 우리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세례 요한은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또 그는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까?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죠. 우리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을 때 일어나는 사건이 이 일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즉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하늘로부터 예수님이 바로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그러한 소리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하늘은 바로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말하지도 않고 기록하지도 않기 때문에 하늘이라고 기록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인정하셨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의 그 세례를 인정하게 되면 무엇을 인정하는 겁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세례 시에 예수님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못했다 할지라도 세례 요한은 요한복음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가 지속적으로 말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자신이 예수님께 세례를 줄 때에 자신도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였으나 그러나 성령이 누구든지 위에 내려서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려주었다라고 증언하였다라고 세례 요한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즉 세례 요한이 세례를 하늘로부터 내려줬다라는 것은 단순히 세례 요한의 세례를 인정하는 것을 넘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권위는 예수라고 하는 사람의 권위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렇게 그들은 세례 요한의 세례를 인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이렇게 구약 성경에 이르신 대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지만 또한 자신의 권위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오셨음을 세례 요한의 세례를 통하여서 또한 그들에게 질문하심으로 보여주셨지만 그러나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들은 마음으로 스스로 굳게 만들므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합니다. 믿지 않으려고 해요. 그들은 예수님의 그 믿음의 법에 들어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바로 앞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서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애써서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부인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그 권위를 인정하고 있습니까? 혹시 이 종교 지도자들과 같이 예수님의 모습을 내가 정의하며 예수님의 말씀 중에 내가 듣고 싶은 말씀만 듣고 예수님의 말씀 중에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것만큼만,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만큼만 순종하며 그 말씀을 듣고 그 앞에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구주로 인정하고 구원을 받았다라는 의미는 나의 모든 삶의 영역과 삶의 모든 모습에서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을 믿고 그분께 순종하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은 사실 이러한 모습들, 이렇게 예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고 굴복하지 못하는 이러한 모습은 2000년 전 이 종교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지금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삶에 나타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시대 속에서 그리스도와 복음이 이렇게 무시받고 천대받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삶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십시오. 우리에게 주신 그 새로운 법은 그리스도가 세우신 그 믿음의 법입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함을 받았다면 그 말씀 앞에, 그 복음 앞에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그의 권위를 인정하는 삶입니다. 입술의 고백으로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것만으로 만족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그 열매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나의 유일한 권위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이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간의 근본적인 차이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삶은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거룩한 삶입니다. 입술의 고백과 함께 삶의 열매를 맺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혹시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고 해서, 한번 실패했다라고 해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여 쓰러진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께서 반드시 다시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는 다시 일으켜 주세요. 그러기에 예수님을 의지하여 또다시 열심히 그 거룩한 삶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서 그 권위를 인정하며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십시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신 참된 성도요 제자의 삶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 열매를 맺기 위해 좁은 길을 걸어가고 있지 않는다라면, 분투하고 있지 않는다라면, 우리는 믿는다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 믿지 않는 모습을 우리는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참된 성도로, 제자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며 그 거룩함에 열매를 맺고 따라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